아멘. 오늘의 말씀 읽습니다. 유업을 이을 자 마가 다락방의 망대, 갈보리산 언약은 우리의 이정표, 감람산의 미션은 우리의 이정표, 마가 다락방의 능력은 우리의 이정표, 안디옥 교회의 축복은 우리의 이정표, 성령 인도받은 아시아의 응답은 우리의 이정표, 마게도냐로 오라 이것이 우리의 이정표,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마서 십육 장의 일곱 징후가 우리의 이정표. 아멘. 어, 이정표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이제 차를 운전하고 가다 보면은 아, 이리 가면은 어, 서울입니다. 이리 가면 또, 어, 뭐 평택입니다. 뭐 이렇게 이 표시가 있잖아요. 그 표시를 따라서 우리는 이제 목적지를 향하여 가는 거죠. 요즘은 또 내비가 나와가지고 뭐 내비가 다 알려주니까, 아, 내비가 알려주는 대로 따라가면은 뭐 목적지에 도착할 수가 있죠. 아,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로마서 십육 장의 그 대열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보리산에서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했습니다. 죄인이 변하여 의인이 되고, 마귀 자녀가 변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는 이제는 예수 이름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됐죠. 갈보리산의 언약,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이것이 우리 이정표가 되어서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하는데, 감람산의 미션은 우리의 이정표다. 감람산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누릴 것을 말씀하시고, 구원받은 자의 신분 권세, 우리가 천국을 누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나라의 일 미션입니다. 그래서 이 미션을 우리는 전도, 선교, 세계 복음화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의 이정표다. 그래서 마가다락방의 능력을 받아서 위로부터 하나님의 권능을 받고 성령 충만 받은 사람들이 이제 안디옥 교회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하고 실제로 선교사를 파송하는 그런 축복의 이정표로 이제 넘어갔죠. 그러니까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충만 받고 세계복음화 해야 되는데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했다. 전도는 깨달았는데 선교를 못 깨달았어요.
그래서 고넬료 집에 가서 어, 성령 충만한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걸 보았으면은 어때요? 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취다. 참 베드로 잘했다. <laughs> 이래야 되는데 베드로를 신문했어요. 왜 그 이방인 집에 가서 어, 거기서 식사하고 막 밥 먹고 거기서 뭐 했다며? 막 이런 식으로. 그 베드로가 그때 시원하게 한마디 딱 날려야 되는데 베드로도 아, 나 안 갈라 그랬는데 <laughs> 막 환상을 보여줘가지고 막 어? 그래가지고 가서 예수는 그리스도 했더니 막 성령이 임해가지고 어? 할 수 없이 성령 세례 받았으니까 물세례까지 주고 왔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 안디옥, 어, 촛대가 안디옥 교회로 넘어가 버린 거예요. 전도는 깨달았는데 선교를 못 깨달았으니까 하나님 보시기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지금 이삼칠 오천 종족이 기다리고 있는데 거기에 방향 맞추지 못하고 자기들끼리만 막 송사리처럼 모여가지고 예루살렘에만 자기들끼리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팔 장 일 절에서 어, 핍박을 통해서 흩어졌다 그랬잖아요. 네. 우리 팔 장을 한번 보세요. 사도행전 팔 장. 핍박이라는 것을 통해서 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 성취가 되죠. 같이 읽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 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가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 드디어 여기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어, 지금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이 복음을 안 전하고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고 자기들끼리만 이렇게 있을 때에 하나님 보시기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핍박이라는 어, 통로를 통해서 드디어 어, 흩어지게 만드는 거죠. 억지로 가는 거예요. 억지로. 그래서 어, 우리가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마음 담지 못하면 억지로 가서 하는 것이 뭡니까? 그게 노예요, 포로요, 속국이요.
노예로 가가지고 억지로 했잖아요. 애굽 복음화. 포로로 가가지고 복음화 했잖아요. 바벨론 복음화. 속국돼 가지고 억지로 했잖아요. 로마 복음화. 이삼칠과 오천 종족. 그래서 우리가 어, 억지로 하지 않고 자발적으로 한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디옥 교회의 모델을 가지고 우리 교회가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저는 가는 선교사로, 또 여러분은 보내는 선교사로 이렇게 우리가 선교 현장으로 갑니다. 우리 부목사님은 그때 말레이시아 간다 그랬죠. 그 선교사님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는 어디로 가든지 예, 내가 있는 곳이 선교지니까. 그래서 우리가 선교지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죠. 특별히 우리 중앙아시아 연합신학교는 중앙아시아 오 개국을, 오 개국을 놓고 세운 신학교예요. 그래서 그 신학교에 이제 우리가 갈 때마다 장학금을 우리가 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 구원의 길을 그리는 사람들에게 이제 구원의 길 장학금, 그 신학교의 유일한 장학금이에요. 어, 앞으로는 우리 산업인들이 일어나서 어, 우리 신학교에 뭐 성적 장학금도 줄 수 있고, 뭐 전도 어, 잘하는 사람들은 전도왕 장학금도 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어, 만들어서 그들에게 격려할 수 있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들이 개척할 때에 에, 개척할 수 있도록 우리가 또 후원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 우리 구원의 길 장학금 준비해서 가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우리 송 박사님하고 같이 이제 가면서 어, 치유 선교학과가 이번에 새롭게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부터 선교사님들부터 다 등록을 해서 공부를 하기로 하고 이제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새로운 시작이죠. 네. 이정표가 새로운 이정표가 되는 거죠. 에, 왜냐하면은 거기에 많은 인재들이 있는데 그런 학과를 열어놓으면은 이제 인재들이 와서, 아, 와서 공부를 하고, 그 치유선교학과는 미국에 있는 학교와 연결이 되어서, 어, 자기가 원하면 얼마든지 거기 학교에 학위도 받을 수 있고 그런, 어, 좋은 시스템이죠. 어, 그러므로 어, 이번에 단기 선교를 놓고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에 에, 특별히 이제 대면으로 하고 온라인으로 하고 이거 이제 같이 하는 거예요, 학교가. 코로나를 통해서 어, 이 대, 비대면 시대가 열린 거예요. 그래서 비대면을 대면화하는 그런 시기죠. 그리고 어, 치유 선교학과가 세워져서 어, 우리 많은 렘넌트 엘리트들이 일어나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게 또 하나의 또 새로운 이정표가 되는 거죠. 에, 그래서 어, 우리 신학교를 통해서 어, 지금 이미 목사님들이 배출이 되어서 다 개척을 해서 목회를 잘 하고 있고, 앞으로도 우리 신학교에서 많은 제자들이 일어나도록, 이게 알티에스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덕, 덕평에 있는 알티에스와 자매 결연이 되어 있는 상태지요. 예, 그래서 우리 중앙아시아 연합신학교가 바로 알티에스 신학교입니다. 예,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우리 지금 한국 국내에서도 지금 여러분이 등록을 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 다민족도 있고 다민족 아닌데 자기가 공부하고 싶다 해서 이제 공부하는 우리 학생들도 있습니다. 아, 우리 한국에서 공부하는 학생들 중에는 우리 지금까지 훈련을 다 받고 지금 뭐 목회를 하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아주 전 세계에서 이제 신학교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 문이 다 열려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거리를 하나님이 없애버린 거예요. 줌으로 하니까 뭐 전 세계 어디서든지 공부할 수 있는 것이고요. 어, 그래서 대면과 비대면으로 동시에 진행을 하고 아, 그런 새로운 시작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보내는 선교사로, 저는 가는 선교사로 우리 송 박사님과 함께 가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기도해 주시고 아, 우리 이번에 새로운 시작, 새로운 이정표가 아, 될 수 있도록 아, 그렇게 기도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안디옥 교회의 축복을 우리 교회가 지금 받고 있다. 아, 주의 손이 함께하는 교회고, 주의 은혜가 보이는 교회고, 큰 무리가 더하는 교회, 경제 기적이 일어나는 교회, 전 세계 선교사님을 파송하는 교회, 바로 우리 교회가 이 축복을 받은 교회다, 이 말이죠. 예, 그래서 성령 인도받는 아시아의 응답은 우리의 이정표다.
어, 우리가 늘 새로운 어, 그런 어, 이정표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어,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최초로 선교사를 파송하는데 어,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단기 선교를 앞두고 우리가 정말 어, 가능하면 한 끼라도 금식하면서 기도하면 더 좋죠. 그래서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기도하는데 성령이 가라사대 성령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라 그랬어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워서 안수하여 보내니라. 그 두 사람을 이제 파송한 거예요. 그 두 사람이 성령 인도를 받아서 가서 어, 총독 엘루마를 돌아오게, 그 박수 무당 엘루마죠. 네, 박수 무당을 꺾어버리고 어, 거기에 서기오 바울, 총독 서기오 바울이 이제 돌아옴으로 그 바보섬 전체가 다 복음화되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성령 인도받아가니까 그런 열매가 맺히고, 또 마게도냐는 문이 닫혔습니다. 아시아로 가는데 문이 닫혀가지고 어, 그때 문이 닫힐 때는 억지로 하면 안 되고요. 이제 인도를 받아야 되잖아요. 또 기도하면서 인도를 받았는데 환상 중에 깊은 기도 속에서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이 와서 우리를 도우라 손짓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우리가 아시아로 방향을 틀어 가는데 마게도냐로 방향을 틀은 거예요. 그 마게도냐는 서쪽이죠. 지금의 유럽 쪽이죠. 그래서 그 유럽 쪽으로 방향을 틀었는데 마게도냐, 아, 지금은 저번에 제가 그쪽으로 이제 다녀왔죠. 마게도냐 쪽으로 이렇게 다녀왔는데요. 그래서 루디아도 만나고, 거기서 그래서 데살로니가, 뭐 야손도 만나고, 고린도, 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도 만나고, 이렇게 바울이 성령 인도를 잘 받았죠. 그래서 그런 귀한 제자들과의 만남의 축복을 받게 된 거죠. 그래서 가는 데마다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응답을 받게 되었습니다. 성령 인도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전도 선교의 총사령관은 성령님이세요. 성령님께서 지금 지구를 돌리고 계시잖아요. 성삼위 하나님께서 전도 선교 때문에 지구를 돌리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 인도를 안 받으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가 어 뭐 가는 선교사, 보내는 선교사, 또 와 있는 우리 다민족들 많아요.
여기 우리 그 길 건너편에 이미그레이션 그 다민족들이 어, 거기 와서 등록을 해야 되고 거기서 이렇게 인도를 받아야 되고 아마 그런 그 이 행정사무소가 여기 있나 봐요. 길 건너편에. 그 많은 다민족들이 여기 와서 등록을 하고 이제 이렇게 가나 봐요. 이쪽 지역은. 그러니까 제가 다민족들 만나서 우리 교회가 어디 있냐 물어봐서 아, 너희들이 여기 이미그레이션에 와서 등록했지 않느냐. 우리 교회가 바로 그 건너편에 있다. 그러니까 금방 알아듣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민족들은 여기를 반드시 거쳐서 가고 무슨 행정적으로 이렇게 볼 일이 있을 때 또 여기 와서 또 등록을 하고 이렇게 가기 때문에 아, 여기다가 아주 좋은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게 다민 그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 통로에 내가 가만히 있어 보니까 뭐, 뭐 검은 사람, 하얀 사람 뭐 다 왔다 갔다 하더라고. 예. 야, 저기다 저기가 좋은 시스템이 되겠구나. 예. 그래서 거기다가 뭘 어떤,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느냐. 우리 기도하면서 인도받아야 될 부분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다민족 만나서 복음을 전해 보면은 복음을 너무 잘 받아요. 한국 사람들은 뺀질뺀질 해가지고 뭐 복음 안 받고 도망가 버리고 그러는데 그 사람들은 도망도 안 가요. 내가 이야기하면은요, 가만히 있어요. 순한 양이 돼 있어요. 왜 그럴까요? 가만히 생각하면서 기도해 보니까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뽑아서 우리 한국은, 한국에 보낸 거예요. 왜 보냈을까요? 복음 받고 구원 받고 그 사람들이 그 나라 살리라고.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게. 자기는 돈 벌러 왔는지 몰라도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그 사람에게 복음을 심어서 그 자기 나라로 가서 역선교하도록 하나님의 계획이 그거거든요. 우리 여기 몽골의 빠기가 그런 케이스잖아요. 그 빠기를 만나서 이제 우리가 복음으로 이렇게 교제하다가 그 몽골로 갔는데 이번에 우리 전, 이전사님 팀이 자살 예방 팀이 그 다르항에 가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제 그들에게 미션을 주고 뭐 갔더니 뭐 이 교회처럼 만들어놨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다 이렇게 예비해 놓은 거죠.
이와 같이 지금 와 있는 다민족들 너무 많아요. 그 사람들을 애사로 보지 말고 그 사람들 만나면 그냥 꼭 여러분이 인사해 주세요. 반갑다고 악수해 주고. 그러면 참 좋아해요. 잘 왔다고. 그러다가 이제 복음 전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와 있는 우리 다민족들 많습니다. 그게 바로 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는 손짓이에요. 다민족들 보고들랑 아, 마게도냐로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 복음 전하라고 손짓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다민족 보이면 아, 마게도냐, 하나님이 나를 저 사람에게 보냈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인사하고 아유, 한국에 잘 오셨네요. 뭐 이렇게 기본적인 한국어는 그 사람들이 이미 배워와요. 그렇기 때문에 언어에 대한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기본적인 것은 자기들이 미리 다 배워서 한국으로 온다고. 그렇기 때문에 뭐 언어에 대해서 걱정할 전혀 없고 그냥 한국말 하면 돼요. 쉬운 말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인사하고, 아, 그리고 구원의 길, 삼문 구원의 길을 전하고 어, 영접시켜주고, 뭐, 그리고 또 사진도 좀 찍고 인증샷도 남기고, 그다음에 이름도 물어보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나라도 물어보고, 전화번호도 물어보고, 나이도 물어보고, 이렇게 다 이야기해요, 자기가. 자, 그래서 어, 마게도냐 오라는 것이 우리의 이정표고, 우리 마지막 이정표가 로마서 십육 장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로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세계복음화의 센터에 우리를 하나님이 세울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십육 장의 일곱 칭호가 우리의 이정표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중직자들은 이 이정표 일곱 가지 뭐 다 하면 좋지만 뭐 다 못해도 한 가지라도 붙잡고 여러분이 구체적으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큰 식주인 되기 전에 작은 식주인부터 아, 여러분들이 씨를 심는 거죠. 뭐. 큰 동역자 되기 전에 작은 동역자부터 나는 목사님이 가는 전도학교에 한 번이라도 같이 가봐야 되겠다. 뭐 그것도 동역자가 되는 거예요. 그것도 못하면 기도라도 하면 그게 동역자가 되는 거예요. 나는 작은 보호자부터 돼야 되겠다. 큰 보호자 되기 전에 작은 것부터 하는 거예요. 내가 목사님을 도울 부분이 어, 뭐가 있을까? 내 형편에서, 내 입장에서 도울 부분을 찾으면 얼마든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작은 실천을 시작을 하면 작은 일에 충성된 자에게 하나님은 큰 일을 맡길 것입니다.